아, 저 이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해보면 안 돼요? 안 돼요? 잘, 눌러보는 거 한번 눌러보고 싶어요, 진짜. 소원이에요. 그거 어차피 제가 먹을 거잖아요.
끝나는
아, 제가 먹을 거잖아요. 하나만 눌러볼게요.
한번 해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내가 어차피 제가 먹을 거잖아요.
아, 그래요.
어차피 돈 주고 살 거예요.
그래.
한 번만 눌러보고 싶었어요.
그래.
진짜 이거 한번 눌러보고 싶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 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살살 눌러주면 거예요.
네, 오케이. 네. 더, 더, 더. 이쪽, 이쪽, 이쪽 누르세요. 더, 더, 더. 됐어요.
아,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
소질 있네. 그 정도면 처음 한 것 치고는.
여러분, 호떡집에 와서 이거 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어느 게 제가 뒤집은 거예요?
안 하려고.
왜 이렇게 까칠해요? 이거죠?
이거든요, 이거거든요.
아, 이거?
예.
차이가 좀 있네, 확실히. 내가 제일 못생겼다.